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스케이아이티의 수요 예측 결과가 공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요 예측 결과를 기반으로 청약 전 필요한 핵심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아이티는 이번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 청약하고요. 환불일은 다음 주 월요일인 오월 삼일입니다. 에스케이아이티는 이차 전지의 사 대 핵심 소재인 분리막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특히 생산 난이도가 높은 습식 분리막 시장에서 글로벌 일 위 점유율을 보유한 회사이고요. 또한 작년부터 구부려지고 접히는 디스플레이를 감싸는 코팅 필름도 생산하면서 회사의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공모하는 주식수는 총 이천백삼십구만 주입니다. 그 중에서 일반 투자자에게는 이십오 퍼센트 비중으로 약 오백삼십오만 주를 배정하고요. 특이한 점이 구주 매출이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 전량 최대 주주가 보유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구주 매출인데요. 아마도 이 구주 매출로 발생한 자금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번 이차전지 소송의 합의금을 지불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공모가는 희망상단 금액인 십만 오천 원으로 확정되었고요. 공모가가 인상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총 공모 금액은 약 이조 이천억 원으로 초대형급 공모주입니다. 참고로 기관 투자자들이 수요 예측에서 희망 상단을 초과하는 금액을 많이 신청하지는 않았습니다. 칠십이 점 이 퍼센트 신청했는데요. 그래서 무난하게 공모가를 초과하지 않고 희망 상단으로 확정했다고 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 메인이고요. 약 이백사십팔만 주로서 청약 물량의 약 오십 퍼센트를 담당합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백칠십이만 주, 에스케이증권 칠십육만 주, 그리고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은 각각 십구만 주를 배정받았습니다. 청약 한도 물량이 엄청나므로 한도가 부족해서 청약 수량이 제한되는 상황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균등 배분을 위해서는 미래에셋증권, 한국투자증권, 에스케이증권의 계좌를 보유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증권신고서를 보고 깜짝 놀란 게 기관 투자자 경쟁률인데요. 무려 이조 원이 넘는 공모 규모인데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천팔백팔십삼 대 일이었습니다. 올해 공모 종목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이고요. 의무 보유 확약 비율도 너무나 좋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의무 보유를 신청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번 달에 청약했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비교해보면 공모 규모는 비슷한 두 종목이었습니다만 기관 투자자의 경쟁률이 약 육백이 높아졌고요. 의무 보유 확약도 약 사 퍼센트가 높게 나오면서 청약 흥행을 한층 더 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럼 배정 수량 예상해볼까요? 일단 청약 최소 수량인 열 주를 청약하기 위해서는 청약 증거금으로 오십이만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참여 계좌수를 지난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청약을 근거로 제가 약간씩 참여자 수를 상향해서 예상해 보았는데요.
메인 주관사인 미래에셋대는 가장 많은 육십오만 계좌를 예상하고요. 한국투자증권은 지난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때 약 오십오만 계좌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수준을 예상하고요. 에스케이증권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때는 약 십일만 계좌가 참여를 했지만 에스케이증권의 배정 물량이 많았으므로 많은 분들께서 그 사이 계좌를 만들어 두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 이십만 계좌는 참여가 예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은 계좌를 보유하신 분들은 많은데 물량이 워낙 적습니다. 그래서 각각 사십만 계좌 예상하였습니다. 그래서 균등 배분 물량에 나누어 보면 미래에셋 대우는 일 점 구 주로서 높은 확률로 두 주 배정이 예상되고요. 한국투자증권도 일 점 육 주로서 두 주를 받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일 점 구 주로서 대부분 두 주는 받으실 것 같고요. 삼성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은 각각 영 점 이 주로서 운이 좋으신 분들만 한 주씩 배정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최소 세 주에서 최대 여덟 주까지 균등 배분으로 배정이 될 수 있다고 예상하고요. 평균적으로 다섯 주에서 여섯 주 배정을 예상합니다. 이제 비례 배정도 예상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청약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보다 약간 많은 증거금이 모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청약 증거금이 약 육십삼조 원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아이티는 육십오조 원을 예상하는데요. 그럼 예상 경쟁률이 이백삼십이 대 일이고요. 이를 비례배분 경쟁률로 환산해보면 사백육십사 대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주를 배정받기 위한 필요 증거금으로 약 이천사백만 원을 예상합니다. 에스케이아이티의 상장일 유통 물량은 이십사 퍼센트인데요. 이십사 퍼센트도 낮은 비중인데 의무 보유 확약을 감안하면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하나 더 좋은 점, 기존 주주 물량이 없다는 점이죠. 저는 이제 상장 첫날에 따상을 위한 판이 깔렸다고 봅니다. 그럼 요약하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뭐 당연히 대출까지 활용해서 청약을 해볼 생각인데요. 환불일이 오 일 뒤이므로 이자가 좀 아깝긴 하지만 그 정도는 감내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례 배분의 예상 청약 증거금으로 약 이천사백만 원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균등 배분으로는 다섯 주에서 여섯 주 배정이 예상됩니다. 수요 예측 결과도 올해 최고 수준의 기관 투자자 경쟁률과 의무 보유 확약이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나오면서 굉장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고요. 상장일 유통물량 비중이 고작 십삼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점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엘지와 배터리 소송도 이제 잘 마무리되었고 에스케이아이티의 분리막 특허 소송도 해결되었으므로 단기 악재는 해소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는 다르게 따따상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SK IET 많이 배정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많이 받고 싶고요. 청약이 종료되면 청약 결과와 적정 주가 그리고 상장하기 전에 최근 초대형 종목들과 비교해 보면서 거래량을 기반으로 매도 타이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행복하세요.